자, 여러분들 오늘 깡 조회수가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오십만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깡 조회수 이백만 달성 기념으로 오늘 깡 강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줄여서 깡좌?
깡좌! 일단 옷을 하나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거든요. 입고
뭐 하루 종일 걸리네. <laughs>
다 옷을 입었어. 근데 이렇게만 입으면 뭔가 약간 심심해. 뭐가 모자라지? 바로 그의 이두박근과 삼각근이 모자라. 나에게는 없는 그 이두박근과 삼각근. 엄마가 빨래하고 나도 빨래. 괜찮지?
우와, 근육이 생겼다.
괜찮지? 근육이 생겼다.
<laughs>
<laughs> 멋있어졌나요? 저 좀?
어깨 남산 같아.
<laughs> 좀 멋있어졌죠?
아, 진짜 아, 개멋있어.
착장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포인트, 이게 바로 포인트. 이거는 호박 전시현님 영상을 보고 연구했거든요.
개멋있어.
자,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깡을 들어갈 건데 일단 최대한 포인트 되는 춤을 먼저 알려줄 거예요. 자, 첫 번째 똥꼬스키 춤. 먼저 엎드려줍니다. 몸을 이렇게 상체를 들어줘요. 다리는 안쪽으로 오다리. 여기 포인트는 발끝을 이렇게 들면 안 되고 발끝을 최대한 땅바닥에 붙여서 릴렉스.
아, 릴렉스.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팔의 힘으로 걸어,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 팔의 힘으로 최대한 발끝은 릴렉스, 그리고 팔의 힘으로
개멋있어.
대리석 바닥 아니면 집안 바닥 이런 데는 괜찮은데 아스팔트에서 할리잖아요. <gasps> 챕터 투 대표적인 춤이죠.
빠밤.
근데 바로 이 춤입니다. 이거의 포인트는 이게 스무스하게 미끄러지는 게 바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발 한쪽을 이렇게 앞으로 꺼내줍니다. 이 꺼낸 발에 바나나 껍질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바나나 껍질을 밟았어. 밟았으면 아이쿠! 미끄럼 해가지고 이렇게 슥 미끄러지는데 스무스하게 미끄러지면 돼요. 바나나 껍질을 밟고 너. 근데 여기서 손을 하게 머리를 딱 쳐줘. 너. 쭉 미끄러져서 팔을 딱 짚으면 돼요.
아하!
참 쉽죠?
쉽다.
쉽다. 그레이트.
<laughs> 그레이트.
그레이트. 멋지죠, 멋있다. 약간 이렇게 반전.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 돈 다음에 땅 짚고 이렇게 일어나. 여기서 바로 한국 다람쥐가 나와요.
네, 한국 다람쥐에 맞춰서 손을 물레방아, 물레방아 이렇게 좀 되는데 한국 다람쥐, 한국 다람쥐, 오케이?
<laughs> 뭔 노래야 이거?
<laughs> 한국 다람쥐, 오케이?
<laughs> 어, 어, 오케이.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laughs>
처음에 스텝 먼저 알려드릴게요. 스텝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잘 뺏길 것 같아. 어깨를 한 번씩 털어주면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손은 일, 이, 이걸 같이 해주면 되거든요. 일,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삼, 사, 해주면 화려한 조명이 당신을 감싸줄 거예요. <laughs>
와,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쌌다.
검정색 봉투가 있어야 되는데 까만 봉투를 다 써버렸네. 제가 오늘은 검정색 봉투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laughs> 여러분들 이, 위험하다고 하시는데 주의하셔야 돼요.
와, 깔맞춤인가요?
깡 먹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얹어준다. 얼굴을 최대한 가려라. 이제 그 하이라이트 댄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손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X자로 일, 이, 삼, 사. 다리도 앞으로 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하는데 개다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일, 이, 삼, 사. 지그재그로 개다리, 지그재그로 개다리. 오케이?
오케이.
어렵나요?
아니요, 따라갈 수 있어요.
자, 이거를 같이 하면 오케이? One more time.
오케이, 오케이.
오, 육, 칠, 팔. 앞으로 왔으면 이제 다시 뒤로 가야 돼. 개다리 해주면서 뒤로 가는데 손은 일, 이, 삼.
아.
자, 이거를 같이 해보면 이렇게 강렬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깡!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신가요? 유익하셨나요?
<laughs> 진짜 유익하고 꼭 가는 길에 지하철에서 한번 깡을 쳐볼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훌륭한 깡러가 될 수 있습니다.
시끄러워.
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쳐볼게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 But I'm not gonna cry, yeah.
Yeah.